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통령 재판 중지법 민주 강행에 국힘 북한이냐 이성 잃었다 중앙일보에서 보도했습니다. 일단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는 윤석열에 대한 재구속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구속, 내란 세력 완전 청산 뿐만 아니라 김건희, 윤석열 비리 세력에 대한 완전 청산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 통일교, 신천지 등 사이비 종교와 윤석열의 유착관계, 이것을 강력하게 조사해 나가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통령 재판 중지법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대통령도 지속적인 재판을 공정하게 받아야 된다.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국회의원에 대한 불체포특권, 면책특권, 면책특권도 최소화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에 대해서 중대범죄, 내란 외환뿐만 아니라 중대범죄에 대해서도 계속 소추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도덕성을 높이지 않으면 안 된다. 이번에 윤석열 김건희 사태를 겪으면서 어떻게 우리가 대통령 재판 중지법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야오당, 민주당도 바른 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대한민국은 이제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국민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의 나라, 직접 민주제가 제대로 서 있는 국민주권 국가를 만들어야 합니다. 말로만 국민주권 떠드는 자들, 이런 자들은 용서하면 안 돼요. 진정한 국민주권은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갖는 것입니다.